같은 문씨가 아니야!
같은 문씨입니다. 문씨라서 죄송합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부정선거를 밝히는 건 누가 합니까? 선거관리위원회가 할까요? 근데 선거관리위원회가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정선거는 없었다. 부실선거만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부실선거만 있고 부정선거가 없는데 선관위는 왜 있습니까? 그러면 일반적인 행정안전부 직원들이 다 하면 됩니다. 결국 선거관리위원회는 부정선거가 있다는 그 전제하에 일하는 조직입니다. 그런데 부정선거는 또 누가 밝힙니까? 정치인이 밝힙니까? 아니면 지가 하지도 않은 짓을 지가 했다면서 다른 시민들 힘들게 하는 정치인 지망생들이 합니까? 우리들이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대선에서 부정선거 과연 할까? 이런 말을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한다고 봅니다.
100%.
지난 인터뷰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부정선거는 서로 비등비등할 때 한 숟갈 딱 얹어서 승리를 쟁취하는 그런 좋은 수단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지지율이 엄청 벌어졌는데 이번에는 부정선거를 하지 않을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에 4.15 부정선거가 어떻게 그 꼬리가 밟혔습니까? 데이터가 이상해서 밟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계속 자기들이 질 것 같은 선거에는 부정선거를 안 하고 자기들이 조금만 더 하면 이길 것 같은 선거에만 부정선거를 한다고 하면 데이터가 들쭉날쭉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모든 선거에는 전부 다 부정선거를 저질러서 데이터도 계속 똑같은 걸 만들 겁니다.
그렇지.
그래서 다시는 여러분들의 감시망에서 걸리지 않도록 그런 잔꾀를 쓸 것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그런 잔꾀는 통하지 않습니다. 이제 부정선거를 밝힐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참여만이 부정선거를 밝힐 수 있습니다. 고작 정치인 하나가 부정선거를 밝히는 거 아닙니다. 오로지 여러분들과 우리들이 합쳐서 밝혀낼 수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와 함께해 주십시오. 부정선거를 밝히는 건 오로지 여러분들과 우리들뿐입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